자, 캐드 강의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일단 어, 캐드를 먼저 실행을 시켜주면 되고, 캐드를 실행을 시켜줬을 때 위쪽에 나오는 복잡한 형태에 대한 그림들이 있잖아. 일단 이건 무시해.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쓸 거 아니니까 무시해도 좋고, 우리가 지금 중점적으로 봐줘야 될 부분은 까만색 창, 실제로 그림이 그려지는 부분이거든. 자, 여기가 도화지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을 좀 잘 봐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명령 입력이라고 써져 있는데 실제로 여기가 명령어가 입력이 되는 곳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두 개 잘 봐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이 모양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명령 입력창 또는 대화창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여기에 대한 모양은 이렇게 없애버릴 수도 있어. 근데 얘가 없어, 없어졌다고 당황하지 말고 컨트롤 구 번을 눌러서 꺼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갖다 집어넣던 아니면 자, 아래쪽으로 푹 하고 집어넣던, 여러분 맘이니까 맘대로도 좋아. 자, 어쨌든 여기 명령 입력창에다가 우리가 실질적으로 명령을 입력시키고 그 명령어에 따라서 그림이 쭉 그려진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야? 명령어지. 자, 내가 여기다 선에 대한 모양을 그리고 싶어. 그럼 선에 대한 명령어를 쳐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선에 대한 명령어가 뭐냐? 자, 선에 대한 명령어는 라인이라고 불러. 라인. 라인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시켜주면 돼. 근데 라인이라고 입력을 시켜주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거 아니야? 네 글자를 언제 누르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L만 눌러준다라고 하는 거. 자, L만 눌러주는 것을 단축키라고 불러주게 되고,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선에 대한 모양을 그릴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선 그린 것을 지우고 싶어. 그러면 eraser라고 하는 명령을 눌러줘야 될 거 아니야? 지우개 명령어. 여도 마찬가지로 다섯 글자를 다 눌러주는 것이 아니라 앞에 나오는 알파벳 E만 눌러주게 되면 자, 선을 지울 수가 있지. 자, 그럼 여기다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려운 작업은 아니니까. 자, 아래쪽에 명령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다가 내가 원하는 명령어를 입력을 시켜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L 눌러주고 엔터키를 눌러주게 되면, 자, 첫 번째 점을 지정하라고 나오잖아. 그럼 첫 번째 점을 찍어. 자, 그 다음에 다음 점을 지정하라고 하니까 다음 점을 찍어주면 돼. 자, 이런 식으로 캐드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보면서 일단 작업하는 게 좋아. 자, 그럼 쭉 선에 대한 모양을 그리다가 어, 나 지금 선에 대한 모양을 그리기가 싫어 라고 하게 되면은 종료시켜줘야겠지. 종료를 시켜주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엔터키를 눌러주거나 아니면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종료를 시켜주면 돼. 자, 다시 라인 L이라고 눌러주고 엔터. 그 다음에 첫 번째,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그만 그리고 싶으면은 엔터 또는 이에스씨 키 눌러서 종료. 됐지. 자, 그 다음에 내가 선을 지우고 싶다. 지우고 싶을 때는 자, 알파벳 E. 자, eraser에 대한 단축키가 되겠지. 그래서 E라고만 눌러주고 엔터키를 눌러주게 되면 객체를 선택하라 그래. 그럼 여기서 객체가 뭐냐? 이 객체라고 하는 거는 각각에 대한 이 모양들을 전부 다 객체라고 부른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냥 내가 그냥 지워질 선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럼 난 여기 지우고 싶어? 얘도 지우고 싶어? 얘도 지우고 싶고 얘도 지우고 싶네. 선택을 해주고 엔터키 눌러주게 되면 지워지는 거야. 자, 다시 eraser에 들어가서 객체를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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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서 지워줄 수도 있고, 아니면 eraser에 들어가서 한꺼번에 자, 드래그로 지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어렵지 않지? 자, 다시 명령 입력이라고 나왔으면 L이라고 눌러주고 엔터, 그림을 그려주고 종료. 자, 다시 eraser에 들어가서 지울 객체들을 선택, 선택. 찍어도 좋고 드래그를 해줘도 좋고 마음대로 편한 대로 작업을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엔터키를 누른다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 자, 캐드에서 엔터키라고 하는 기능은 스페이스바랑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엔터는 스페이스바다 이렇게 이해하도록 하고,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는 것보다는 스페이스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돼. 자, 그래서 내가 앞으로 엔터, 엔터, 엔터 이렇게 하게 하게 되면, 아, 이 자식이 지금 스페이스바 누르라고 하는구나. 자, 이렇게 이해하고 작업하도록 하고, 자, 진짜로 엔터키를 눌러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내가 다시 한번 말을 해주도록 할 거야. 해당 명령어가 나왔을 때 그때를 제외하고는 아, 엔터는 스페이스바다 꼭 이렇게 기억을 해주고 작업을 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추가적인 기능이 있는데, 내가 선을 그렸어. 종료가 됐지? 어? 나 선을 또 그려야 되는데? 자, 그럼 아래쪽에다가 라인 명령을 또 입력을 시켜주나? 자, 또 입력을 시켜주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자, 이럴 때는 아무런 글자가 입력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엔터키만 눌러주게 되면 마지막에 했던 명령어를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주게 되니까 그림을 요렇게 그려주면 되고 종료. 자, 아무것도 없지. 자, 다시 이 상태에서 엔터키만 한번 더 눌러주게 되면 라인 명령어가 또 나오게 된다. 그럼 또 선에 대한 모양을 그려주면 돼. 자, 이제 한번 지워보도록 하자. 자, 종료를 시켜주고 eraser라고 하는 새로운 명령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알파벳 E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엔터키를 눌러주고, 자, 내가 지울 객체들을 선택하고 엔터. 지워졌지. 또 지우고 싶어. 마지막에 했던 명령어가 eraser야? 그럼 엔터키만 눌러주면 되겠네. 자, 엔터에 들어가서 eraser가 또 나왔으면 객체를 선택해서 지워주게 되면 끝난다. 자, 이런 식으로 라인, eraser에 대한 단축키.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는 엔터키다. 엔터키는 스페이스바다. 자, 두 가지. 자, 또 하나는 뭐냐? 자, 엔터키만 눌러줬을 경우에는 마지막에 했던 명령어를 다시 한번 재실행을 시켜주게 된다라고 하는 거. 일단 이거 세 개에 대한 거 제가 설명해 줬으니까 여기에 대한 거 좀 잘 좀 기억을 해주도록 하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도면을 그려줄 때 캐드에서는 치수가 중요하거든. 도면을 정확하게 작업을 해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치수에 맞춰서 도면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내가 라인 작업한 거는 대강대강 그린 거지. 대강대강 그렸으니까 치수를 모른다고. 치수를 모르니까 정확하게 자, 선에 맞춰서 도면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선에 대한 모양 작업해, 치수 맞춰서 작업을 한번 해보려면 일단 캐드에 대한 원리부터 알고 있어야겠네. 자, 캐드라고 하는 거는 좌표에 의해서 그려진다라고 생각하면 돼. 어딘가 영 콤마 영 자리가 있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X축, 자, 그 다음에 여기 Y축 마이너스가 되겠지. 여기는 X축 플러스 마이너스, 위쪽은 Y축 플러스, 여기도 X축 플러스가 되겠지.
어쨌든 우리가 이걸 그대로 이용하게 돼. 자, 그러면 캐드에서 영 콤마 영이라고 하는 원점, 이 위치가 어디냐, 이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 자, 캐드에서 원점에 대한 위치를 찾아주려면은 자, 이렇게 해주면 돼. 라인에 들어가서 첫 번째 점이 어디냐 라고 물어봤었을 때, 자, 우리가 보통 좌표값을 입력시킬 때는 x, y 이 순서로 쓰잖아. 똑같아. 영, 영. 아, x가 영이고 y도 영이구나. 자, 이 상태에서 엔터키 눌러주게 되면 마우스가 영, 영 자리로 이동하게 돼. 자, 아, 여기구나. 자, x와 y. 자, 여기가 유씨에스 아이콘이라고 불러주게 되는데, 유씨에스가 이렇게 교차되고 있는 점에 자, 영, 영에 대한 모양이 찍힌다. 여기를 기점으로 얘가 x축, 여기를 기점으로 위에가 y축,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어쨌든 영, 영에 대한 위치는 찾았으니까, 자, 그러면 실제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이 좌표를 이용해서 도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다가 내가 사각형에 대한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 한 칸, 두 칸만큼 왔다고 칠까? 일, 이, 삼, 사. 자, 네 칸. 일, 이, 삼. 위로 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이렇게 하면 숫자가 안 맞고 여기가 지금 위쪽이 더 커야 되는데 그냥 가자. 예, 음, 뭐, 뭔 상관이야. 하나만 더 그려줄까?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여기는 이 위치. 자, 여기 있는 이 위치는 어디냐? 아, 여기구나. 그리고 아래로는 여기구나. 자, 여기 대한 위치는 여기구나. 여기는 여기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여기에 대한 이 포인트. 자, 이 포인트에 대한 좌표값이 얼마냐? 자, 우리가 배웠던 대로 x, y 이 순서대로 작업해주면 되고, 자, x축에 대한 값을 보니까 일, 이 두 칸이네. 그러면 이, 자, y는 일, 이, 삼 세 칸이지. 세 칸이니까 삼이구나. 아, 이 포인트가 이, 삼이구나. 자, 그럼 여기에 대한 포인트는 얼마인데? 여기에 대한 포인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이니까 팔, 콤마. 자, y는 일, 이, 삼, 삼이니까 삼 이렇게 될 거고, 자, 위쪽 여기에 대한 포인트는 얼마냐? 자, 여기는 x축이 팔이 되고 콤마 y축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이네. 그럼 팔, 팔 위치가 될 거고, 여기 이 위치는 얼마냐 봤더니 여기는 x축이 이네. 자, 그 다음에 y축은 팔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지점에 대한 좌표값을 구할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은 캐드에서 라인으로 이 좌표값만 그대로 입력을 시켜주게 되면 이 사각형에 대한 모양이 나오게 될 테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먼저 라인에 들어가서 첫 번째 위치가 어디냐라고 물어보고 있잖아. 첫 번째 위치 여기서부터 작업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x축이 이니까 이, y가 삼이니까 삼, 엔터로 눌러주게 되면 뭐, 그 포인트가 이쪽으로 이동했지. 확대를 시켜서 보게 되면 아, x축으로는 한 칸, 두 칸만큼 맞고 y축으로는 한 칸, 두 칸, 세 칸만큼 맞구나 라는 비율 확인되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자, x축으로 이동하고 싶어. 자, 그러면 팔, 삼이라고 하는 값을 주고 엔터. 옆으로 갔네. 자, 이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자. 그러면 팔, 팔 엔터. 자, 또 옆으로 가야겠지. 그러면은 이 콤마 팔 엔터. 아래쪽으로 모양이 맞아야 되니까 이 콤마 삼이라고 주고 엔터키를 눌러주게 되면 그림이 완성되게 된다. 자, 지금 여기에 대한 모양하고 똑같이 나왔잖아. 그래서 자, 이 모양을 이제 뭐라고 불러주게 되냐면은 원점이라고 하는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좌표를 가지고 작업을 했다라고 해서 자, 이러한 형태를 절대 좌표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이 절대 좌표라고 하는 거, 어, 자, 무슨 뜻인지 알겠어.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떻게? 아, 절대적인 좌표가 아니구나. 자, 얘는 절대로 쓰지 않는 좌표구나. 이렇게 이해해주면은 쉽지. 왜? 안 쓰거든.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쓰고 있어? 자, 캐드는 소수점 만 단위까지 이루어져 있다고. 여기가 만 단위로 나눠져 있어요. 이거 어떻게 찾아? 자, 여기는 화면에 숫자 값이 보여? 안 보이지. 안 보이기 때문에 숫자를 셀 수도 없고, 셀 수 있다 한들 이 만 단위를 어떻게 세고 있나? 자, 그래서 얘는 쓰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거. 가끔 가다가 한 번 정도 쓸까? 자, 그때 빼고는 쓸 일이 없으니까 얘는 잊어버려도 좋아. 자, 그래도 기본이니까 뭐 알고는 있어야겠지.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치수값에 대한 모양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작업을 할 수가 없다? 그럼 도면 작업을 어떻게 하냐? 내가 여기다가 사각형 모양을 요렇게 그리고 싶어. 자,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로 선에 대한 모양이 가야 되는데 여기단 좌표값이 얼마인지 모른다고. 영 콤마 영에서부터 얼마큼 떨어졌냐? 몰라. 자, 소수점 네 자리를 어떻게 찾아? 못 찾아. 화면에 표시도 되지가 않아. 그러한 경우에 쓰는 것이 뭐냐면 바로 상대 좌표라고 하는 녀석을 쓰게 되는 거야. 자, 이 상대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얘를 골뱅이라고 이해해주면 되고, 이 골뱅이 at, 자, 얘를 뭐라고 이해해주면 되냐면은 영 콤마 영이라고 이해를 해주면은 편해. 자, 그럼 어떻게 작업하면, 작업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포인트를 내가 여기 빵 찍었어. 옆으로 한 다섯 칸만큼 가줘야 돼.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값은 얼마냐? 어, 여기 모르는데 여기에 대한 좌표값이 얼마니까 여기도 얼마인지 모를 거 아니야? 자, 그런 경우에 골뱅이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게 된다. 자, 그럼 이 골뱅이는 뭐다? 영 콤마 영이구나. 따라서 현재 마우스가 찍혀져 있는 이 위치가 영 콤마 영으로 되는 거고, 어, 자, 영 콤마 영이니까 구하기 쉽잖아. 자, 이쪽은 무슨 방향이야? X축 방향. 아, 영 콤마 영에서부터 X축이 일, 이, 삼, 사, 오만큼 나갔구나. 따라서 X값은 오다, 콤마 Y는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이 되는구나. 자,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마우스가 여기까지 왔겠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영 콤마 영이라고 하는 좌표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자, 위쪽에 골뱅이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 그러면은 마우스가 현재 있는 위치가 영 콤마 영으로 바뀌어지게, 바뀌어지게 되고, 난 위로 네 칸만큼 올라가고 싶은데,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X축으로 움직인 건 없으니까 영 콤마 Y축으로는 일, 이, 삼, 사만큼 움직였으니까 사 요렇게 입력을 시켜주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마우스가 여기까지 왔어. 그럼 여기까지 한번 또 가보도록 하자. 여기까지 가려면 앞에다가 골뱅이를 넣어주면 된다. 자, 골뱅이를 넣어주게 되면 이 포인트가 영 콤마 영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자, 그럼 옆으로 가야 돼. 어, 값이 얼마야? X축이 어, 아까 오였잖아. 그러면 오, 콤마 y축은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이라고 주면 되지만, 자, 지금 여기가 영, 영이라 그랬지. 자, 그러면 오른쪽은 뭐야? 자, 여기 써있네. 오른쪽은 x에 대한 플러스고 왼쪽은 x에 대한 마이너스라고. 어, 아, 그럼 이 원점에서부터 왼쪽으로 갔으니까 x축이 뭘로 돼야 돼? 마이너스. 그래서 골뱅이 마이너스 오, 영이 되는 거고. 자, 그럼 선이 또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내려가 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골뱅이, 자, 그럼 여기가 영, 영으로 바뀌어지게 되겠지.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것이 y에 대한 플러스라 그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이 y에 대한 마이너스라 그랬으니까 일단 x값으로는 움직인 게 없어. 따라서 x값은 영이구나. 콤마 y는 마이너스 사구나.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돼. 자, 그러면 이 방식에 따라서 자, 그림을 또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자, 먼저 라인에 들어가서 아무데나 푹 찍었어. 이 위치가 어디야? 모르지? 자, 여기서부터 얼마큼 떨어진 숫자값이 보여? 안 보이지? 보인다고 한들 소수점 네 자리에 대한 모양을 맞출 수가 없어. 내가 지금 소수점 네 자리라고 얘기했지만 이거 설정에 따라서 소수점 여덟 자리까지 맞출 수가 있거든. 굉장히 정밀하, 정밀하다고. 이거 못 맞춰. 절대로 뭐 때려주기도 못 맞추니까. 자, 그러면 난 여기를 어떻게 한다? 아, 난 여기를 영, 영으로 바꿔줄 거야. 그렇다면 골뱅이를 넣어주면 돼. 그럼 여기가 영, 영으로 바뀌어지게 되니까 자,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자. 오, 영 엔터. 자, 옆으로 선에, 선에 대한 모양이 움직였지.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자. 그럼 여기가 영, 영이 돼야 되니까 골뱅이 영, 사라고 주고 엔터. 자, 이 옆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x에 대한 플러스라고 그랬고 왼쪽으로 가는 것이 x에 대한 마이너스라고 그랬으니까 골뱅이 마이너스 오, 영 그리고 엔터. 아래쪽으로 선 모양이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다시 골뱅이, 자, x값은 움직이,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사구나. 엔터키 눌러주게 되면 그림이 완성되게 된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상대 좌표에 대한 거, 자, 얘에 대한 개념, 기본적인 개념을 잘 알고 있는 것이 좋아. 이 상대 좌표에 대한 거. 자, 그러면 어, 이 상대 좌표는 실제로 얼마큼 도면 작업할 때 큰 영향을 발휘하게 되냐? 아, 큰 영향을 발휘한다고는 솔직히 좀 볼 수가 없지. 어, 이거 할 때마다 골뱅이를 눌러가면서 어떻게 작업을 하나? 그래서 나도 여기에 대한 이 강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캐드 기초잖아. 기초니까 이 정도는 알고 가야지. 자, 그리고 나 다음에 또 가게 되면 좀 더 쉽게 도면 작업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나오게 되니까 상대 좌표는 아, 내가 찍은 이 위치를 영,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구나. 거기에 대한 기호가 골뱅이구나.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상대 좌표에서는 크게 어려운 게 좀 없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 상대좌표에 대한 모양을 가지고 실제로 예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 자, 예제 다 지워지는 게 뭐더라? 됐어. 자, 그러면 어떠한 예제에 대한 모양을 작업을 해줄 거냐면, 자, 요거 요거. 자, 이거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미로식으로 자, 뱅글뱅글 돌아가 있는 모양이 하나가 있고, 자, 네, 박스 안에 박스, 박스 안에 박스로 그려지는 그림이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지. 자, 간단해. 자, 라인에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자. 그럼 길이가 팔십이네. 자, 그럼 첫 번째 포인트를 찍고, 자, 옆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따라서 골뱅이. 자, 그 다음에 X값 현재 팔십이니까 팔십, 콤마, Y는 움직이, 움직인 것이 없으니까 영이라고 주고 엔터. 이제 또 위로 올라가야겠지. 그러면 골뱅이. 자, 그 다음에 X값으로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 콤마. 자, 그 다음에 위로만 값이 팔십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팔십, Y값을 팔십으로. 자, 그 다음에 선이 왼쪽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골뱅이 눌러주고, 자, X값은 얼마? 팔십이다. 팔십인데 왼쪽으로 모양이 현재 가야 되지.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팔십, 콤마, Y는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이라고 주고 엔터. 자, 아래쪽으로 또 모양이 내려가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 십만큼 떨어져 있네. 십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자, 팔십에서 십 빼면은 칠십이, 칠십이 될 거 아니야. 따라서 골뱅이. 자, X로는 움직인 게 없으니까 영, 콤마, Y는 마이너스 칠십. 자, 또 옆으로 가보도록 하자. 또 여기 십만큼 떨어졌으니까 골뱅이 칠십, 영. 자, 위로 올라가야겠지. 골뱅이 이번에 이십만큼 떨어졌네. 이십만큼 떨어졌는데, 자, 내가 실수로 해서 골뱅이 영, 칠십을 줘버렸다. 자, 그럼 딱 붙었을 거 아니야. 자, 어, 여기 어떻게 취소를 시키나요? 다시 뒤로 돌아가고 싶은데 라고 했을 경우에는, 자, 일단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가르쳐 주도록 할 테니까 일단 U라고 한번 눌러줘. 여기 아래쪽에 보면 명령 취소라고 나오잖아. 그래서 U라고 한번 눌러주고 엔터키를 눌러주게 되면 내가 방금 그림이 취소가 된다라고 하는 거. 참에 다시 또 작업만 해주면 돼. 골뱅이 자, 영, 육십. 자, 옆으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자. 골뱅이. 자, 이번에 X값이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야. 그걸 따라서 자, 마이너스 육십, 영이라고 주고 엔터. 또 아래쪽으로는 자, 일, 이, 삼 세 번 빠지네. 자, 그러면은 오십이 되겠지. 골뱅이 영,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쭉 돌아가면 돼. 어우야, 귀찮아 못 그리겠다. 자, 어쨌든 쭉 돌아가면서 작업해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도면 작업해주면 되는 거고, 아래쪽에 있는 그림이 조금 더 힘들거든. 이거 머리 좀 써줘야 돼. 자, 그러면 일단 밖에 나와 있는 사각형에 대한 모양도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자. 골뱅이 팔십, 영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골뱅이 영, 팔십. 자, 옆으로 가야 되니까 골뱅이 마이너스 팔십, 영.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지. 따라서 골뱅이 영, 마이너스 팔십이라고 주게 되게 되면 영, 마이너스 팔십이라고 주게 되면 사각형에 대한 모양이 그려지게 되는데, 자, 난 여기에 대한 사각형에 대한 모양을 또 작업을 해주고 싶어. 그런데 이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단 말이야. 십만큼 떨어지고 옆으로도 십만큼 떨어진 건 알겠는데, 어, 이 위치를 여기서 어떻게 잡지? 자, 그냥은 못 잡지. 따라서 어떻게 작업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대 좌표를 가지고 작업을 해주면 돼. 자, 어떻게 작업해주냐면 지금 이 위치에 대한 거 보니까 어허, X값으로 십만큼 가고 Y값으로 십만큼 갔네? 그치? 자, 그러면 여기를 먼저 찍어주고 골뱅이 x가 십이고 콤마 y가 십이구나. 자, 이렇게 값을 주게 되면 자, 선에 대한 모양이 사선으로 그려지게 돼. 아, x로 십만큼 가고 y로 십만큼 간 곳을 이어줄게 라고 해서 사선에 대한 모양이 나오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도면 작업 시작해주면 돼. 골뱅이 육십, 콤마 영. 자, 위로 또 모양이 올라가줘야 되니까 골뱅이 영, 육십. 또 옆으로 가줘야 되니까 골뱅이 마이너스 육십, 영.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야겠지? 골뱅이 영, 마이너스 육십이라고 주게 되면 사각형에 대한 모양이 또 그려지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야. 자, 또 십, 십, 십만큼 선을 하나 그려주고 또 사각형, 또 사각형 이렇게 도면 작업을 해준 다음에 이 선이 필요가 없잖아. 아까 우리가 뭐 배웠어? Eraser 배웠지? 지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eraser에 들어가서 객체를 선택, 엔터만 눌러주게 되면 지워줄 수 있다. 자, 또 하나, 또 하나. 자, 내가 라인에 대한 명령어를 쭉 도면 작업하고 있어. 내가 이 상태에서 얘를 지워주고 싶어. 지울 때는 항상 이 해당 명령어가 종료가 돼야 돼. 종료가 되지가 않은 상태에서 내가 eraser에 대한 명령어를 눌러주게 되면 명령어가 들어가지가 않는다. 다시 eraser를 눌렀지? 엔터키 눌러주게 되면 명령어가 들어가지가 않아. 따라서 해당 명령어를 반드시 종료를 시키고 그 다음에 새로운 명령어 값을 입력을 시켜줘야지만 내가 원하는 명령어에 대한 작업을 해줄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자. 끝.